정부 광고를 통해 우리나라 시대상과 정책 변화를 알아보는 시간, 정부 광고 헌책방 옛날 정책 이야기. 저는 경제편 이야기를 함께할 이현입니다. 저와 함께 이 이야기를 재밌게 풀어가실 김병희 교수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하고 또 그를 바탕으로 수출도 또 강국 아니겠습니까, 교수님?
네, 네, 예,
네, 오늘 첫 번째로 이야기해볼 정부 광고가 바로 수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
대한무역진흥공사에서 1964년 9월 1일 한국일보에 게재한 수출의 노래 가사 콘테스트 광고입니다, 교수님.
무역의 역사는 사실 우리 경제 발전의 역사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얼마나 수출을 강조했으면 수출의 노래 가사 콘테스트를 했겠어요. 그때 수출 1억 달러를 달성해가지고 굉장히 축제 분위기였는데, 그때 이제 수출 증진 사상이라는 말을 표현을 했어요. 우리가 사상이라고 하면 정말로 엄청난 철학자의 사상 이런 것들을 <laughs> 얘기할 텐데, 수출을 강조하다 보니까 수출 사상이라는 표현까지 썼을 정도로 굉장히 강조를 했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노래 가사 콘테스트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1964년이면 휴전한 지 한 10여 년 정도밖에 안 된 거잖아요. 그런데도 수출 1억 달러를 달성했다고 하면 굉장히 대단한 실적인 것 같은데, 이 콘테스트에서 요구하는 어떤 가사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기준이 수출 증진 무드를 강조해야 된다.
무드.
그러니까 무드라는 말을 그때 썼어요. 이런 걸 보면 그 당시에 이제 실무자 중에서 영어 좀 하는 사람이 있었지 않았을까 그렇게 <laughs> 생각이 됩니다.
60년대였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네, 맞아요.
약 한 달 뒤에 이제 경향신문에 실린 이 노래 가사 콘테스트 심사 결과인데 당선작이 없어서 가장만 선정이 됐습니다, 교수님.
네, 어찌된 영문인지 당선자 발표가 하루 늦게 났어요. 당선의 문턱은 그렇게 높았던 거죠. 제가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그러시죠.
네, 지혜와 땀방울 함께 쏟아서 모두가 뛰어난 우리 제품들 만들자, 보내자, 벌어들이자.
번영의 외길은 수출뿐이다. 그리고 후렴이 어떻게 나오냐면 일터마다 거리마다 넘치는 활기, 늘어나는 수출에 커가는 나라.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당선작으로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내용입니다.
이후에 우리나라 수출 물량은 점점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970년에는 10억 달러 수출을 목표로 하게 되는데요. 이때 또 다시 한번 가사 공모를 하게 됩니다.
그 가사 공모에 보면 당선작 1편에 상금이 15만 원이었어요.
15만 원이요?
그 당시 15만 원이면 지금은 200만 원 정도 되는, 무려 1052편이 이제 응모를 하게 됩니다.
200만 원.
지금도 이제 어떤 콘테스트를 하게 되면 500편 이상 오면은 굉장히 많이 온 걸로 돼 있는데, 당시에 1052편의 가사가 응모가 돼가지고 대단한 어떤 호응을 얻었다, 이렇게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눈부신 조국건설 태양도 밝다. 나가자 우리들도 수출 전선에. 줄기찬 의욕으로 수출을 늘려서 웃으며 복된 살림 함께 이루자. 이렇게 되고 후렴을 보면 수출은 우리 살길 비약의 발판, 5대양 6대주로 뻗어나가자.
수출과 관련 없는 일을 하는 저도 이제 이런 가사를 들으면 뭔가 수출에 도움이 될 만한 일을 해야만 될 것 같은 이렇게 막 고취되는 상당히 계몽적인 가사였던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우리나라가 사실 자원이 없는 상태에서 이만큼 살게 된 것도 사실은 1960년대 정부 광고에서 강조했던 수출진흥 정책이 굉장히 힘을 발휘한 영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경제와 관련된 정부 광고 이야기 이번에는 이겁니다. 너도 나도 계량에는 미터법 단위로. 이건 뭐에 대한 정부 광고였을까요?
모든 거래의 기준이 바로 미터법이기 때문에 뭐 길이를 재거나 또 무슨 무게를 달거나 이게 통일되지 않으면 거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1966년 11월에 나왔는데요. 그때는 모든 것들이 표준화가 안 돼 있었어요. 우리가 이제 땅을 얘기할 때도 아직도 이렇게 한 평, 두 평,
아파트 얘기할 때도 평 있을 거예요.
제곱미터라고 안 하잖아요. 그렇지, 그때는 더 심했고요. 길이를 잴 때도 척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러니까 오척 단신이라든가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척이라든가 무게를 잴 때도 그램, 킬로그램 이런 걸 안 쓰고 관, 한 관, 두 관, 척관법이라고 했는데요. 척관법. 여러 가지 이제 통일이 안 됐기 때문에 표준화하자, 이제 이런 내용의 광고입니다.
이 미터법 사용 광고 내용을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그 너도 나도 계량에는 미터법 단위로 이런 헤드라인을 썼고요. 바디카피에서 크게 두 가지를 강조했어요.
첫째는 뭐냐면 우리 다 같이 상거래 양의 기준은 미터 단위 십진법으로 설정합시다 라고 하면서 기존에 써오던 척관법을 쓰지 말고 미터법을 쓰자. 두 번째는 왜 우리는 그 미터법을 써야 하는가, 그 이유를 제시를 했어요. 뭐 1cm는 몇 밀리인지 아시죠?
아, 그럼요.
그러니까 다 이게 교육의 덕분인데요.
아.
1cm는 10mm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자세히 설명하면서 앞으로 미터법을 쓰지 않으면 일상생활이 매우 불편해질 것이다. 모두가 미터법으로 통일해서 사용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만이 거래를 제대로 할 수 있고 또 우리나라도 경제 발전을 하는데 모든 표준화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들을 광고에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정부 광고는 바로 이겁니다. 저축배가 범국민 운동? 정부가 나서서 저축을 강조를 하네요.
그 당시가 제3공화국, 그러니까 박정희 정부 시절이었는데요. 그때 이제 수출을 해야 되고 산업화도 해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저축 운동을 많이 이제 벌였어요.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측면은 시중 금리가 15%에서 30%까지 오르게 됩니다.
30%요?
그러면 엄청난 금리인 거죠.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이제 그 정도인데, 이제 가계 살림도 늘리고 정부 살림도 늘린다, 이런 배경이 있었습니다.
금리가 연 30%라고 하면 만약에 요즘에 그런 예금이 있다고 하면 거의 텐트 치고 밤새 줄 서서 통장 만들려고 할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당연하죠. 그것을 이제 역금리 제도라고 하거든요. 당시에 역금리 제도를 통해서 저축을 많이 늘리고, 그리고 그 저축을 바탕으로 해서 은행들이 또 다른 투자를 하고, 특히 이제 그 경제 발전에 많은 돈을 이렇게 모으는 측면에서 활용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광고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볼까요?
저축 목표액을 408억에서 800억으로 두 배나 높게 책정했어요. 그리고 달성하자 저축배가 운동, 이런 이제 헤드라인이 있었는데, 광고에서 강조하는 것은 자립경제로 나아가기 위한 주요 원천이었다. 그래서 당시에 저축중앙회하고 대한금융단 이런 데서 힘을 합쳐가지고 모든 국민이 저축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연유로 인해서 제가 초등학교나 중학교 다닐 때 이때 생각해 보면 학생 1인당 학교에서 통장을 만들어 가지고 통장을 선생님한테 맡겨놓고 저축을 하기도 했고, 또한 그 빨간색 돼지 저금 통장 있잖아요.
아, 예.
그걸로써 해가지고 아예 돼지 저금 통장을 선물로 이렇게 줘서 모든 국민들이 저축을 하게끔 그렇게 유도를 했어요.
그런데 1970년대까지만 해도 이렇게 정부 주도로 저축을 장려를 했는데 이게 이제 민간 주도로 옮겨가면서 저축률에도 좀 변화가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1980년대에 들어오면서 이제 우리나라도 살 만큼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축보다는 투자의 시대가 열렸다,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하는데요. 그때부터는 다른 금융상품, 증권 이런 쪽으로 이제 사람들의 관심이 옮겨가고, 저축률이 지금은 5% 미만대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아직도 저축에 대한 배가 운동까지 할 필요는 없겠지만 번 걸 다 써버리면 어떻게 했어요. 어쨌든 저축의 중요성은 여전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볼 정부 광고는 바로 이겁니다. 총인구 및 주택조사 실시 공고. 인구주택 총조사는 지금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먼저 시작된 게 1970년인 건가요?
아니요. 인구주택 총조사가 실시된 것은 1949년 5월 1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그때를 인구주택조사의 중요한 시작점으로 보는데, 그전에는 조사 같은 게 아예 없었거나 있었다 하더라도 체계적인 조사가 되지 못했어요. 근데 이때 비로소 인구주택 총조사를 시작해서 요즘도 하고 있는 인구주택 총조사의 근간을 만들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1970년대 무렵에 실시됐던 인구주택 총조사는 어떤 모습으로 조사가 됐을까요?
총인구 및 주택조사편을 보면 준비조사와 실지조사, 방문조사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성별, 결혼 여부, 그 다음에 심지어는 주택 소유, 자동차 여부 등등 모두 17개 정도의 항목을 가지고 조사를 했으니까 굉장히 체계적인 조사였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인구주택 총조사인데 이렇게 집집마다 조사원들이 방문해서 일일이 확인해가면서 조사하려고 하면 비용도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요.
비용도 만만치 않았죠. 왜냐하면 신뢰성과 타당성을 높이려는 노력도 했지만 어떻게 하면 비용을 줄일 건가, 이제 그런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2015년부터 이 등록 센서스 방식으로 바꿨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전원을 다 조사하지 않고 약 20%의 인구를 빼도 조사 결과는 똑같이 신뢰성과 타당성을 유지하면서 조사 비용은 약 1,400억 원 정도를 줄이는 그런 효과가 있었고, 이 과학적 조사 방식은 계속 발전돼서 앞으로의 인구주택 총조사에서도 두루 활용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정부 광고 보겠습니다. 네, 에너지 절약 광고군요. 에너지 절약은 예나 지금이나 강조되는 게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말하는 에너지와 그 당시 에너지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그 당시는 연탄이 되게 중요했어요. 깜짝 놀란 게 아직도 연탄 떼시는 분들이 계세요.
계시죠.
예, 그렇지만 불과 30년, 40년 전만 해도 거의 전 세대에서 연탄을 이용을 했는데요. 연탄을 소재로 하면서 여러 가지 에너지 문제를 같이 강조를 한 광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1979년 8월 20일자 경향신문에 실린 에너지 절약 관련 광고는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광고는 대한석탄공사와 한국연탄공업협회에서 공동으로 낸 광고인데요. 석탄을 얘기를 하면서 전기라든가 또는 다른 에너지 절약을 똑같이 강조한 그런 재미있는 광고입니다. 광고 문구에서는 에너지 절약의 핵심 전략을 5가지로 요약을 했어요. 가정에서 매일 연탄 한 장씩 절약하면 약 350만 톤, 800억 원에 해당되는 돈인데요. 이게 이제 절약이 되고 정부에서 허가한 열자 표시, 한자로
열자요.
우리가 열난다 할 때 열자, 그런 표시를 해가지고 화력이 좋고, 또한 내화물로 만든 화덕 덮개가 방을 더 뜨겁게 한다. 그리고 아궁이의 공기구멍을 철저히 관리해라. 그리고 깨진 연탄이 있으면 모았다가 반납을 하면 새 연탄으로 이제 바꿔주겠다. 이런 식으로 연탄을 정말 소중하게 이렇게 다뤘던 이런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부 광고를 통해 우리나라 시대상과 정책 변화를 알아보는 시간, 정부 광고 헌책방 옛날 정책 이야기 경제편 이야기 김병 교수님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앞으로도 좀 언론이랑 산업계가 같이 좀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기대하고 싶네요, 저는.
앞으로 정부 광고는 상생의 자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는 중소 광고업체 지원이라든가 또는 또 어려울 때는 어려운 곳은 대출금도 지원을 해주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조사 연구, 그다음에 여러 가지 미디어에 대한 여러 가지 자문 같은 거를 같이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함께하는, 그러니까 정부 광고주인 정부 기관, 그리고 중소형 광고회사, 그리고 미디어 회사, 언론계 각국과 함께 같이 함께 고민하면서 정부 광고를 좀 발전시키는 게 우리 앞에 놓인 임박한 당면 과제가 아닌가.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런 쪽에 좀 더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